취소할 수 있는 행위 추인과 법정 추인 먼저 보겠습니다. 몇 페이지인가요? 취소 보고 있죠. 사십 페이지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취소 사유, 취소권자, 취소의 상대방, 취소 효과 기본적인 걸 봤고요. 그다음에 일부 취소까지 봤죠. 취소권을 소멸시키는 게 세 가지가 있다라고 마지막에 말씀을 드렸죠. 취소할 수 있는 행위의 추인, 법정 추인, 그 다음에 취소권의 단기 소멸. 자, 취소할 수 있는 행위의 추인은 제한 능력이나 착오 상박, 착오나 사기 강박에 의한 법률행위가 취소할 수 있는 행위잖아요. 이거 취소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행위한 사람의 일방에게 취소권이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포기하는 게 취소할 수 있는 행위 추인입니다. 즉, 취소할 수 있는 행위는 취소권자가 추인할 수 있고 취소권자가 취소권을 포기할 수 있고 이런 뜻이에요. 따라서 취소권자가 취소권을 적법하게 포기했다면 당연히 취소는 할 수 없겠죠. 취소권을 포기했으니까. 다만 그러기 위해서는 전제가 하나 있습니다. 취소 원인이 소멸한 후에 해야 돼요. 취소 원인이 소멸한 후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여기 있죠. 미성년자가 성년자가 된 경우 생각하시면 돼요. 미성년이라는 게 취소 원인이잖아요. 그게 소멸해야 되니까 성년자가 된 후에 이렇게 되죠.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다만 예외가 있죠. 법정 대리인이 추인하는 경우 취소 원인이 소멸하기 전에도 할 수 있다. 아주 중요하죠. 미성년자의 부모는 미성년자가 성년이 되기 전에도 그 미성년자가 한 행위를 뭐 할 수 있다? 추인할 수 있다. 이렇게 되겠죠. 나, 어, 제한능력자 중에서 미성년자와 피한정 후견인 둘, 피성년 후견인은 안 돼요. 어, 미성년자와 피한정 후견인은 법정 대리인의 동의받아서 추인할 수 있습니다. 언제? 취소원인이 소멸하기 전에도. 자, 그러면 정리. 대전제가 취소 원인이 소멸한 후에 해야 되는데 예외 두 개. 그 중에서도 특히 가. 취소 원인이 소멸하기 전에도 할 수 있다. 반가로 삼 번 취소권 포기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당연히 나한테 취소권이 있다는 사실, 즉 나의 행위가 취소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있어야 되죠. 그래서 아, 나 취소 안 할래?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반면에 뒤에서 보는 법정추인은 나의 행위가 취소할 수 있는 행위를 굳이 알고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럼 법정추인은 뭐냐? 취소 원인이 소멸한 후에, 예를 생각합니다. 미성년자가 계약을 한 상태에서 성년자가 된 후에 아무런 이의를 보류하지 아니한 채 법률행위의 어떤 그 의무를 전부나 일부를 이행했거나 상대방에 이행하라고 청구를 했거나 계약 내용을 변경하는 새로운 계약, 경개계약, 담보를 제공하거나 그 행위를 통해서 발생한 권리를 팔아먹었거나 또는 내가 받아내야 될 걸 강제적으로 받아내기 위해서 경매를 했거나 이런 것들은 뭐다? 추인으로 본다. 예를 들어서 간 미성년자가 을하고 계약을 한 상태에서 부모 동의 없이 성년자가 됐어요. 이때 갑이 아무런 이의를 보류하지 않은 채 물건을 넘겨주고 대금을 수령해. 전부나 일부의 이행. 그죠? 또는 을에게 대금을 청구해. 이행의 청구. 자, 이행의 청구는 취소권자가 청구하는 것만 법정추인입니다. 상대방이 취소권자에게 청구하는 것은 법정추인이 아닙니다. 경개계약, 애초계약이 대금이 일억, 그걸 이억으로 바꿔 경개계약이라고 부릅니다. 담보를 제공하거나 담보를 제공받거나, 갑이 을에 대한 대금 청구권을 팔아먹거나, 자, 이 권리의 양도도 취소권자가 양도하는 경우만 법정추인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이행의 청구와 다섯 번째 권리의 양도는 취소권자가 하는 경우만 법정추인입니다. 취소권자가 이행을 청구하는 경우, 취소권자가 권리를 양도하는 경우. 이해가 안 되면 그냥 외우세요. 상대방이 이행을 청구하는 경우, 상대방이 권리를 양도하는 경우, 이건 법정추인이 아니다. 그냥 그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강제집행하는 이런 것들이 법정 추인 사유가 됩니다. 일단 여섯 개 외우셔야 돼요. 동그라미 일 번 같은 것들이 법정 추인으로 볼 수 있는 것들입니다. 첫 번째 걸 정확하게 이해하시고 동그라미 일 번을 보면 아, 이런 게 법정 추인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한번 보세요. 갑이 사기에서 벗어난 후. 무슨 뜻이에요? 취소 원인이 소멸한 후 을에 대한 대금 채권을 확보하기 위해서 을이 데려온 병과 보증계약을 체결했다. 담보 제공받았죠. 법정 추인이 되는 거예요. 삼 번 이행청구나 권리 양도는 누가 하는 것만? 취소권자가 하는 것만 법정 추인이 된다. 사 번 취소권자의 상대방이 이행을 청구하거나 취소권자의 상대방이 취소할 수 있는 행위로 취득한 권리를 양도하는 건 법정 추인이 아니라 그랬죠. 그다음 조심해야 될 게 나. 취소권자가 권리를 양도하긴 했는데 가운데 뭐가 있어요? 취소할 수 있는 행위.
취소하면 취득하게 되는 권리를 양도한 거. 이건 당연히 법정 추인이 아니죠. 취소할 수 있는 그 행위로 인하여 취득한 권리를 양도하는 건 법정 추인이지만 그 취소할 수 있는 행위를 취소를 하면 얻게 되는 권리, 이걸 양도했다는 건 취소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건 법정 추인이 아니게 됩니다. 그래서 취소할 수 있는 게 추인과 법정 추인을 이렇게 구별해서 기억해 주시고, 사 번은 조문 암기입니다. 취소권은 추인할 수 있는 날로부터 삼 년입니다. 취소할 수 있는 날로부터 삼 년이 아닙니다. 행위한 날부터 십 년입니다. 자, 추인할 수 있는 날이 무슨 뜻이에요? 취소 원인이 소멸한 날. 예를 들어 성년자가 된 날, 이렇게 되겠죠. 어쨌든 추인할 수 있는 날부터 삼 년 잊지 마세요. 법률행위 한 날부터 십 년이고요. 삼 년, 십 년 모두 다 취소권이라는 형성권 행사기간이고요. 형성권의 행사기간은 제척기간에 해당이 됩니다. 제척기간은 우리 시험 범위가 아니지만 두 가지 특징을 기억하세요. 이 기간은 중단이라든가 정지가 없고요. 그 다음 이 기간이, 기간이 지났는지 여부, 도과, 기간이 지났는지 여부는 당사자가 굳이 주장하지 않아도 법원이 직권으로 조사해야 되는 상황이다. 민사소송은 변론주의가 지배하기 때문에 당사자가 주장하는 것만 판단, 주장해야만 판단하고 주장하는 것만 판단하는 것을 대원칙으로 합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당사자의 주장이 없어도 법원이 직권으로 조사하는 경우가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이런 것까지 확인하면 됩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과 이번 시간에 걸쳐서 취소와 관련된 내용들을 살펴봤습니다. 자, 민법 총칙 마지막 부관이 나왔는데요. 일단 부관은 너무 어려워하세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조문 암기. 물론 백오십사 조는 준용 규정이니까 백오십삼 조까지만 외우시면 돼요. 어쨌든 조문을 달달달달 암기하세요. 그러면 절반 이상은 맞아요. 부관 문제. 더 맞을 수도 있죠. 웬만한 부관 문제는요, 조문 암기하시면 다 맞을 수 있습니다. 자, 부관이 뭐예요? 법률행위의 효력을 발생시키거나 법률행위의 효력을 소멸시키는 장치죠. 그 부관에 의하여 법률행위가 효력이 발생하기도 하고 소멸하기도 한단 말이죠. 두 번째, 그 부관 중에 이 부관 둘 다 장래 발생 사실인데요. 장래 발생이 확실한 게 기한이고 불확실한 게 조건이죠. 자, 조건을 봅니다.
분명히 이름이 법률행위의 부관이죠. 근데 무슨 법률행위냐? 재산상 법률행위. 무슨 법률행위? 재산상 법률행위. 그러니까 혼인과 같은 가족법상 행위, 상대방에게 일방적인 행위인 단독행위, 어음이나 수표를 발행하는 행위. 어음이나 수표 같은 건요, 한번 발행이 되면 전전 흘러가잖아요. 마치 돈처럼. 그러니까 거기에 조건 같은 게 붙어 있으면 불확실하잖아요. 그러니까 가족법상 행위, 단독행위, 어음수표 행위, 가, 단, 어, 수. 원칙적으로 조건이나 기한을 붙일 수 없다. 단, 단, 예외. 요거 채무면제. 갑이 을에게 너 삼십육 회 시험에 합격하면 꿔준 돈 안 받을게. 요렇게 조건 붙일 수 있다. 그죠? 또 갑이 을에게, 매도인이 매수인에게 언제까지 대금을 지급해라. 만에 하나 그때까지 대금을 지급하지 않으면 계약은 해제된다 라고 말했어요. 자, 해제된다. 해제권을 행사한 거죠. 근데 실제는 언제 해제가 돼? 이행하지 않으면 해제가 되죠. 그러니까 매수인이 그때까지 이행하지 않는다는 것을 조건으로 한 해제권 행사가 됩니다. 뭐 이렇게 예외는 있을 수 있다. 채무 문제 특히 기억해 주시고요. 자, 조건을 붙일 수 없는 행위에 조건을 붙여버리면 조건만 무효가 되는 게 아니라 법률행위 전체가 무효가 됩니다. 이 번. 조건을 붙일 의사가 있지만 표시를 안 했다면 동기에 불과합니다. 삼 번. 자, 조건에는 정조건이 있고 해제조건이 있죠. 정조건은 조건이 성취가 되면 법률의 효력이 발생하는 거고요. 해제 조건은 조건이 성취가 되면 법률행위 효력을 잃는 게 해제조건이죠. 판례 하나씩 기억합니다. 동산 소유권 유보부 매매는 대금 완납을, 대금 완납을 무슨 조건으로 하는? 정조건으로 하는 매매입니다. 반면에 약혼예물 수수는 결혼을 하지 않는다는 것을 해제 조건으로 하는 증여, 이렇게 되겠죠. 그대로 외웁니다. 아, 이론 강의할 때 몇 번 설명드렸습니다. 동산 소유권 유보부 매매, 대금 완납을 정지 조건으로 하는 매매, 약혼예물 수수, 혼인의 불성립을 해제 조건으로 하는 증여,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사 번은 뭐 상식적인 거고요. 오 번 암기해야 될 조문이 나왔네요. 조건 있는 행위. 조건 성취 여부가 미확정한 동안에 조건이 성취되면 생길 이익을 침해하지 못한다. 조건부 권리 침해 금지. 또 조건 성취가 아직 미확정한 권리 의무는 일반 규정에서 처분, 상속, 보존, 담보로 할 수 있다. 조문 그대로 암기.
상대방의 이익을 침해하지 못한다. 처분, 상속, 보존, 담보를 할 수 있다. 육 번 반신행위. 조건 성취로 두 가지가 있죠. 조건 성취로 불이익을 받을 당사자가. 조건이 성취되면 내가 불이익해. 그럼 어떻게 돼? 야비하게 조건 성취를 방해하겠지. 그러면 상대방은 성취를 주장할 수 있는데 여기서 핵심이 뭐예요? 언제 성취한 걸로 볼 것이냐. 그대로 한번 출제가 되죠. 답으로. 언제 성취한 걸로 볼 것이냐라고 문제를 출제했죠. 조건 성취를 방해하는 행위가 없었더라면 조건이 성취되었으리라 추산되는 시점 그대로 암기합니다. 칠 번 조건 성취로 해서 이익이 되는 놈은 야비하게 성취시키려고 하겠죠. 그럼 상대방은 불성취를 주장할 수 있다. 팔 번은 불법 조건이 붙어있는 법률행위, 조건만 무효가 되는 게 아니라 법률행위 전체가 무효. 기억하세요. 부첩관계의 종료를 해제 조건으로 하는 증여. 증여 자체가 무효가 된다. 구 번 기정조 기해무 불정무 불해조. 임의성취 기성조건. 그게 정조건. 이면 조건 없는 행위. 기성조건이 해제조건이면 무효. 기정조 기해무. 그대로 암기. 십 번 불능조건. 이미 성취할 수 없는 조건. 불능조건이 정조건이면 무효. 불능조건이 해제조건이면 조건 없는 행위. 불정무, 불해조. 이렇게 되겠죠. 십이 번 조건 성취 효력. 백사십칠 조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에, 빨갛게 되어 있는 거. 정조건 있는 행위는 조건이 성취한 때부터 효력이 생기고 해제 조건 있는 행위는 조건이 성취한 때부터 효력을 잃는다. 그대로 암기. 원칙적으로 장래효다. 그런데 백사십칠 조 삼 항. 당사자가 조건 성취의 효력을 성취하기 전에 소급하게 할 의사를 표시했다면 그 의사에 의하여 당사자 사이 합의로 소급효를 인정할 수 있게 됩니다. 십삼 번. 자, 어떤 행위에 정조건이 붙어있다는 사실, 즉 그 행위가 정지조건부 행위에 해당한다는 사실, 요거는 그 행위에 무효를 주장하는 자, 이 행위에는 조건이 있다 라고 조건의 존재를 주장하는 자가 증명해야 됩니다. 키워드를 암기하시라 그랬죠. 법률행위가 정조건부 행위에 해당한다는 사실은 무효 주장자가 증명해라. 해당무. 어떤 행위의 조건이 붙어 있다는 사실은 조건의 존재를 주장하는 자가 증명해라. 붙어 존재. 해당무, 붙어 존재. 반면에 십사 번. 어떤 행위의 정조건이 붙어 있는 상태에서 그 정조건이 성취되었는지 여부가 다퉈지고 있을 때는 성취되었다는 사실을 행위의 효력이 확정되었음, 즉 유효를 주장하는 자가 증명해라. 성취유, 해당 무, 부터 존재, 성취유. 이렇게 십삼, 십사 번은 대단히 어려운 입증 책임 문제입니다. 이거를 요약 과정에서 이해하려고 하시면요, 다른 거 볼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십삼, 십사 번은 제가 이렇게 키워드 해놓은 거 가지고 해당 무, 무는 이제 다투려는 자 이렇게 부터 존재, 성취유, 유는 효력이 확정되었음을 주장하는 자, 이런 식으로 매칭시켜서 암기를 해주시면 충분합니다. 기한은 장래 발생 여부가 확실한 거였죠. 그래서 장래 반들이 실현된다면 언제 실현될지가 불확실하더라도 당연히 기한이죠. 그런데 반가로 일 번 임대차 기간을 정할 때 이천 몇 년 몇 월 며칠부터 그 다음 임차인에게 매도할 때까지라고 정했어요. 근데 임차인에게 매도할지 여부는 불확실하죠. 따라서 이거는 조건은 될지언정 기한, 즉 종기가 될 수는 없으니 결과적으로 반가로 일 번 이 임대차 계약은 기간의 정함이 없는 임대차 이렇게 돼 있죠. 반면에 이 번은 임대인이 생존하는 동안 임대한다 그랬어요. 무슨 뜻이에요? 죽을 때까지 임대하는 거죠. 자, 임대인은 언젠가 반드시 죽죠. 그러니까 기한이고 언제 죽을지 불확실하니까 불확정기한 이렇게 돼 있죠. 다만 양가로 이 번 정조건과 불확정기한은 구별이 좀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갑이 을에게 주택이 임대가 되면 보증금을 반환한다 이렇게 약속을 한 경우 임대 여부가 불확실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조건이냐의 문제가 생기는데 이걸 만약에 조건으로 봐버리면 이런 문제가 생긴다 그랬어요. 임대가 되면 보증금 돌려주고 안 되면 안 돌려줘도 되고 이런 식으로 문제가 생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임대가 되든 안 되든 보증금은 꼭 돌려줘야 된다라고 해석을 해야 될 거예요. 그러면 기한이 되는 거예요. 그게 양가로 이 번입니다. 정조건과 불확정기한은 의사표시 해석을 통해서 구별할 수 있는데 어떻게 구별하느냐? 정조건과 불확정기한은 표시된 사실이 발생하지 않는 것으로 확정되었을 때, 아까 임대가 되면, 근데 임대가 안 됐을 때, 임대가 되면 이행을 하고 임대가 안 되면 이행을 안 해도 되고, 그럼 조건으로 해석을 하는 거고, 임대가 됐다? 이행해야죠. 안 됐다? 그래도 해야지. 그러면 기한으로 해석을 한다 이거죠. 그래서 가, 부관이 붙은 법률행위에 있어서 그 사실이 발생하지 않으면 이행하지 않아도 돼. 그럼 조건. 이렇게 되죠. 아니 아니 조건. 그죠? 아니 아니 조건. 반면에 발생한 때는 물론이고 발생하지 아니한 때에도 이행을 해야 한다면 그게 불확정기한 이렇게 되죠. 이해하려고 하지 마시고 아니 아니 조건. 발생한 때는 물론이고 발생하지 아니한 때도 이행해야 돼. 그러면 기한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양가를 한번 불확실한 사실이 발생한 때를 기한으로 정했을 때 아까처럼 임대가 되면 보증금을 반환한다라고 정했을 때 임대가 되는 경우는 물론이고 그 사실이 발생한 때는 물론이고 임대가 불가능하게 된 경우에도 기한은 도래한 거다. 그러니까 갑이 주택을 매각했다. 임대가 불가능해졌죠. 그럼 을에게 보증금 돌려줘야 된단 말이죠. 이런 식으로 정조건과 불확정기한을 구별하자. 양가로 사 번 역시 조문암기. 시기가 붙어있다, 도래했다, 도래한 때부터 효력이 생긴다. 종기가 붙어있다, 기한이 도래했다, 도래한 때부터 효력을 잃는다. 절대로 조건과는 달리 소급효를 인정하지 않는다. 기한의 이익, 이것도 암기. 채무자의 이익을 위한 걸로 추정. 두 번째, 포기할 수 있는데 상대방 이익을 해야지는 못한다고 돼 있으니까 만에 하나 내가 기한이익을 포기함으로써 상대방의 이익을 해하게 되면 손해를 배상하고 포기하면 되겠고요. 칠 번 기한이익 상실사유. 요 기한이익 상실사유를 물어본 적도 있습니다. 특히 가, 채무자가 담보를 손상, 감소, 멸실하게 한 때. 요거는 나중에 저당권 침해도 나오기 때문에 눈도장을 좀 찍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또 하나가 팔 번이죠. 기한이익 상실특약. 갑과 을 사이에 이러이러한 경우에 기한이익을 상실합니다 라고 특약을 해놨을 때 그 기한이익 상실특약은 두 종류가 있다. 정조건부 특약과 형성권적 특약 두 가지가 있다. 어떻게 다르냐? 정조건부 특약은요, 그 특약에서 정한 사실이 발생을 하면 바로 기한이 도래해요.
반면에 형성권적 특약은 특약에서 정한 사실이 발생했다 하더라도 바로 기한이 도래하는 게 아니라 채권자가 청구해야만 기한이 도래하게 됩니다. 이렇게 기한이익 상실 특약은 가, 그 사유가 발생하면 채권자가 청구하는 걸 기다릴 필요 없이 바로 기한이 도래하는 정조건부 특약과 그 사유가 발생한 후에 바로 기한이 도래하는 게 아니라 채권자의 청구 따위를 기다려서 그 청구가 있을 때 기한이 도래하는 형성권적 특약 두 가지로 크게 구별할 수 있는데, 그 다음 여기까지 한 문장. 정조건부 특약인지 기한, 형성권적 특약인지가 애매하고 불분명해. 이거는 명백히 정조건부 특약이야 라고 볼만한 사정이 없다면 뭘로 추정한다? 형성권적 기한이익 상실 특약으로 추정한다. 이게 판례의 태도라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래서 어, 기한까지 봄으로써 민법 총칙의 내용들 다 살펴봤습니다. 자, 민법 총칙 열 문제 나온다 그랬고요. 제가 지금 정리해 드린 것만 달달달달달 암기하시면 적어도 아홉 문제 맞습니다. 시험 문제는 제가 지문은 떠든 거 이외에 바깥에서 나온 경우는 몇, 일, 이 퍼센트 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떠는 것만, 체크 드린 것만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